안녕하십니까. Dr. Bob Oh. 오늘 34일째 되는 베드로 전서 우리 여행을 같이 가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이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채워주시고 오늘도 부흥, 오늘도 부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말이죠. 제가 이 녹음 소리를 좀 높이려고 이런 아주 비싼 스피커를 지금 핸드폰에 꽂아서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좀 좋아졌으면 좋아졌다고 말씀해 주세요. 이게 130불짜리인데 주여. 오늘 34일은요. 베드로 전서 5장을 드디어 우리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곧 끝이 보입니다. 34일째 베드로 전서. 아마 베드로 전서를 가지고 30 며칠을 공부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저를 쭉 이 말씀을 들었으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가서 월남국수 하나 드십시오. 그 나중에 세계 어디선가 저를 만나면 월남국수 한번 사주시고요. 네. 자, 베드로 전서 5장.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양을 치려는 소리가 나옵니다. 드디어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원함으로 하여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야, 오늘은 이게 한국말로 딱 읽으니까 이 필이 더 확 오는데요. 방금 영어로 가르쳤는데 영어는 별로던데. 오늘은 왜 한국말이 필이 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니까요. 장로. 근데 사실은 내가 장로란 얘기고, 그리고 장로들은 물론 당연히 양들을 먹여야겠죠. 그때 당시는 장로가 사실 목자의 역할을 한 거니까. 그런데 이것을 그 말씀으로만 보면 그렇지만 또 우리가 우리 바이블에 묶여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더 크게 보면, 그럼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우리 예수를 따르는 모든 무리들에게 가서 제자를 삼아라. 어디? 땅끝까지 가서. 가는 건 진행형이지만 명령형은 제자를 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를 삼기 위해서 땅끝까지 가라. <laughs> 이제는 뭐 줌으로 우리 집에 앉아가지고 제가 이거 하면은 뭐 전 세계에서 듣지 않습니까?
많이는 안 들어요. 근데 전 세계에서 들어요. 할렐루야죠. 그리고 유튜브에 띄워놨어요. 이게 유튜브 회사가 망하기 전까지는 어디선가에서 영어로는 영어로 듣고 한국말 얼마나 저는 너무 요즘 행복합니다. 왜? 아니, 열심히 그래도 책 하나 썼는데 이거를 가지고 35일 동안 이제 거의 40일 되거든요. 이제 40일 딱 될 때 이제 First Peter가 끝나는데 베드로전서를 40일 동안 붙잡고 씨름해가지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자를 삼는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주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86년도, 그러니까 44년 전에 대학부를 가르쳤는데 김동명 목사님, 안희숙 사모님 밑에서 LA 버랜드 침례교회라는 데서 대학부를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때 대학부 학생들이, 제가 61년생인데 69년생들을 가르쳤고 거기서 이제 많은 몇 사람들은 66년, 67년, 그러니까 이제 5, 6살밖에 차이가 없었어요, 저랑. 근데 저는 17살 때 대학을 가고 22살 때 장가 가고 애 아버지가 돼서 벌써 애가 그때 하나인가 둘이 있는 아버지였기 때문에 25, 26에. 그렇기 때문에 아유, 뭐 그때는 뭐 아주 전도사님, 전도사님 하던 친구들이 나중에 보니까 5살, 6살 차이밖에 없어요. 44년 동안 친구인데 이제는 뭐 아직도 밥 먹고, 얼마 전에 둘, 하나는 목사고 하나는 장로가 됐어요. 밥을 먹었어. 저는 좀 우리 예수 안에서 좀 관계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이용해 먹기 위해서 그냥 제가 막 그래도 좀 부흥회도 하고 좀 하나 저 사람에게 붙으면 좀 뭘 이용해 먹겠지, 뭘 얻어 먹겠지. 이게 좀 자본주의적, 실용주의, 자본 실용주의적 관계는요. 마틴 부버가 얘기하는 I and thou, 나와 너가 아니라 나와 이것. 예. 상품화하고 예. 실용화해서 써먹을 관계. 그래서 아, 저 친구 영양가 없어. 이런 말을 목사들끼리도 막 짓거리는데 그지같이. 목사들이 <laughs> 사람을 볼 때 영양가 있다 없다로 보면 그런 삶에서 저는 해방하고 싶고, 44년 동안 우리 친구들 어저께도 며칠 전에 밥 먹었어요. 근데 밥 먹었는데 장로분이 그러더라고요. 오 목사님, 제가 44년 동안 많은 목사를 거쳤지만 진정으로 진정한 멘토는 오 목사님밖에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내가 아이, 왜 또 다른 사람이 있겠지 라고 얘기했지만 속으로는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왜 저는 뭘 얻기 위해서 만나지 않거든요. 그냥 힘들다 그러면 같이 울어주고, 그죠? 같이 만나주고 밥 먹고 주고, 내가 또 책을 썼으면 책 주고, 제가 쓴 책 올해 또 막 서너 권씩 갖다 주고.
그랬더니 또 다른 목사님 된 분이 그래요. 목사님 생각나세요? 86년도 그때 우리 대학부 왜 그랬는지, 대학부가 그래도 꽤 컸는데 우리 리더십 미팅 한다고 4명을 앉혀놓고, 남자 4명을 앉혀놓고 목사님이 아브라함의 삶에 얘기하면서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안 잡혀도 믿음을 가지고 텐트 치고 텐트 치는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았다. 자기도 평생 그렇게 산다 하면서 보니까 4명 중에 2명이 목사고 2명이 장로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목사님 우리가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내가 어느 곳에 가나 제자를 삼는 삶을 그래도 살고 있구나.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참 며칠 전에 너무 고맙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아, 주여, 그러면 너희 중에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치되, <laughs> 이거 이제 치는 말이 나오잖아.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대화에서 나와요. 제가 며칠 전에 얘기했죠. 예수님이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아니요, 주님, 저는 필레오 합니다. 그래? 너 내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아가페 하냐? 아니요, 주님, 필레오 합니다. 그래? 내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네, 주님, 필레오 합니다. 그래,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나오잖아요. 근데 그 세 번 중에 중간이 치라예요, 치라. Shepherd, tend. 영어로 클리어하고 그릭은 완전히 다르죠. 그릭은 바스코, 먹여라. 바스코, 먹여라. 중간엔 포이노미 마이. 그래서 첫 번째는 먹여라. 예? 음식을 먹여라. 먹이는 거예요. 먹이는 직자로. 두 번째, 세 번째도 먹이는 거예요. 근데 두 번 중간은 양을 치라. 양을 텐더해라. 양을 tend해라. 양을 shepherd해라. Shepherd, 너 목자야? 그럼 목자 짓을 해라. 목자 짓 중에 하나가 먹이는 거죠. 근데 먹이는 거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살피고 추우면 덮어주고 좋은 물가로 인도하고, 인도해야 먹잖아요. 인도함이 먹이는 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단어가 다르느냐? 예. 그래서 왜 다르냐 하면요. 아, 이건 제 해석입니다. 왜 다르냐 하면 우리 삶 속에는 사도도 있어야 되고 예언자도 prophet도 있어야 되고 목자도 있어야 되고 목사도 있어야 되고 teacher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Evangelist. 그러니까 APEP라고 그러죠. APEP. Fivefold Ministry. 그죠? 사도, prophet, pastor, teacher, evangelist. 아, evangelist가 먼저입니다. 그 다섯. 근데 너무나 많은 경우에 요즘에 가르치는 목사가 담임 목사가 돼서 가르치기만 해요.
아니, 미치고 팔딱 뛰는 거예요. 이게 교회 숫자가 12명이건 12,000명이건 12만 명이건 상관없이 담임 목사가 만약 티칭의 은사가 많은 담임 목사가 shepherding 목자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10,000명이건 10만 명이건 계속 가르치기만 합니다. 계속 가르쳐가지고 대가리가 완전히 이렇게 큰 비정상적인 신자들을 만들어요. 뭐 우리는 군사다 뭐 하는데 여러분 대가리가 이렇게 큰 군사들 하면 막 직통이죠 뭐. <laughs> 날렵하, 몸이 날렵하, 운동을 안 해가지고. 이 사도적인 목사 밑에서 키우면 또 너무 날렵한데 머리에 든 게 하나도 없어. 맨날 필드만 쫓아다니니까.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모임을 했거든요. 뭐 당시 미국에서 유명하다는 목사들 다 있는 필드 그 이제 18년 된 단체가 있어요. 제가 이사고 같이 이제 연구하는 단체인데 거기 이제 그 대표 목사님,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이번 COVID 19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말이죠, 수십 년 동안 하도 돌아다니느라고 <laughs> 예? 돌아다니는 거 뭐 우리 다 마찬가지죠. 저도 사도적인 은사가 있으니까. 예. 제가 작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성경 가르쳐라 그러면 절대로 못 가르쳐. 왜? 작년에 14나라 69도시, 미국의 주가 50주 중에 제가 11주인가를 다녔거든요. 그렇게 싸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앉아가지고 하루에 이렇게 매일 공부를, 성경 공부를 하냐고요. 말도 안 되죠. 근데 그 목사님도 그런 간증을 해요. 내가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전 세계를. 교회도 크게 하시는 분인데 다 부목사한테 맡겨놓고 자기는 맨날 사도 직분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래서 안 됐다. 근데 그래서 나 이제 안 하겠습니다. 그건 잘못된 결론이에요. 해야 됩니다. 사도는. 안 싸돌아다니면 죽습니다. 근데 죽은 사람이 뭘 가르쳐도. 그러나 내 사역에 teacher와 evangelist와 prophet과 그죠? 목회자 이렇게. 제가 오이카스라는 교회를 91년도에 개척했는데 그때 환상적인 팀이었어요. 저는 사도적인 맨날 제가 사도이기 때문에 개척을 해놓고 그 해에 45번 부흥회 집회를 다녔고 밑에 부목사들이 와 끝내주는 shepherd. 근데 그 shepherd가 나가서 개척을 하는데 내가 몇 번 설교해 준 다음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희들은 문제가 뭐냐면 너희들 성장해. 왜? shepherd 계속 먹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너희들 400명이 되건 1000명이 되건 문제는 모든 헌금 걷어들이는 걸 너만 위해서 쓸 거야. 니네 교회. 왜? shepherding이니까. Nurturing이 중요해. 그래서 뭐 양육, 양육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죽어라 양육해. 그냥 막 몸은 이렇게 돼지 같고 머리 대가리는 이렇게 크고. 근데 전쟁을 치르지를 못해. 왜? 우리는 마라톤 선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야 우리는 저기 마라톤 뛰는 그 레이스를 한다 했을 때 그 레이스가 마라톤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는다. 마라톤. 여러분, 돼지들 마라톤 뛰는 거 봤어요? 예, 날려 펴야 됩니다. 몸이. 대가리가 너무 커도 안 되고 몸이 너무 커도 안 되고, 그죠? 그 운동 크면서 운동을 해가지고, 예, 이 마라토너들, 예, 더욱이 3종, 야, 3종 하는 사람 몸매 끝내주잖아요. 먹고 마시고 운동하고, 그죠? 예. 그래서 그러한 사람, 그래서 해라. 그래가지고 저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먹이고 양육하고, 그죠? 근데 보니까 여기에 불의를 위해서 자기만 더러운 일을 위해 하는 자들이 있다. 더러운 일 있거든요. 예. 가르치고 뭐 했다 그러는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자기만 <laughs> 잘 돼. 자기만 잘 돼. 예. 그러면 안 되죠. 다 같이 잘 돼야죠. 그죠? 예. 그래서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이건 뭐 제가 목사니까 목사들끼리 얘기하다가 고백을 하면서 어느 날 제가 설교하다가 탁 밑을 내려봤는데 양들로 안 보이고 밥그릇으로 보이더래. 이게 얼마나 비극입니까? <laughs> 밥그릇. 우리 여러분 목자입니까? 선교사님입니까? 선교사님도 그 선교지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밥그릇으로 보이면 안 됩니다. 우리 밥벌이 하는 인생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명을 하는 목숨 걸고. 오늘은 좀 이렇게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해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성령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오늘 좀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왔습니다. 예쁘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내일 봬요. 바이. 내일 뵙겠습니다. 이게 왜 리모트가 안 꺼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laughs> 내일 봬요.